위니아 미니 건조기 3kg 터치 실버 UV 반영구 필터는 탁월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첫째, 소음이 적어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이상적이며 세탁물 건조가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Artlist.io.
둘째, UV 램프가 탑재되어 세균 번식을 방지하며 반영구 필터로 유지관리가 간편합니다. 셋째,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적당하고 디자인에 아주 만족한다, 며 건조 성능이 뛰어나 추천하고 싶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제품으로 편리하고 쾌적한 세탁 경험을 누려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